음, 마지막으로 최상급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최상급이 들어가 있을 때 물론 더가 다 있겠지 자 그런데 요게 핵심이에요 one of 이때 의미는 뭐뭐 중에 하나 예 of가 뭐뭐 중에 이런 소리예요 그래서 가장 뭐 뭐한 것 중에 하나 이런 의미인데 가장 뭐 뭐한 것할때 가장 뭐 뭐한 뒤에 명사를 쓸때 복수를 쓴다는 거예요 왜뭐뭐 중에 하려면 복수가 나와야 되잖아 그래서 가장 뭐 뭐한 것 중에 하나 Jessica is one of the greatest actresses. 자, 조시카는 뭐 중에 하나, 가장 위대한 여배우들 중에 하나예요. 여기가 복수가 된다는 거예요. 당연히 세상급이니까더 플러스 세상급이죠 뭐. Seoul is one of the largest cities in the world. 서울은 뭐 중에 하나냐, 가장 큰 도시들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도 역시 복수. 원어부터 세상급 복수 잊지 마시고요. 네, 그 다음에 최상급은 반드시 요거를 공부해둬야 돼요. 왜냐하면 최상급을 나타내는 메일들로 여러가지 표현들이 있어요. 먼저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그냥 최상급 쓰는 거지. 더 플러스 최상급은 가장 뭐뭐하다. 가장 크다, 가장 작다. 이렇게. 그 다음에 비교급을 써서 최상급을 쓸, 표현하는 게 있는데 뭐냐면 얘가 가장 커. 그러면 얘하고 나머지를 다 비교하면 되죠. 얘가 나머지 애들보다 커. 그럼 나머지가 뭐냐. then any other 단수라는 거예요 나머지 하니까 복수처럼 느껴지지만 any other 단수를 씁니다 다른 어떤 누구보다 더 다른 어떤 무엇보다더 이게 최상급이죠 당연히 비교급 뒤에는 then을 쓰고 then 뒤에 뭘 쓰냐 any other 단수 이렇게 명사를 안 쓰려면 안 써도 돼요 any other만 써도 돼 쓰려면 단수를 써라 이거지 그렇다면, 복수를 쓰는 표현도 없냐? 있어요. The other 복수가 있긴 있어요. 근데, 이런 표현을 더 많이 쓰니까, any other 단수. 다른 어떤 모모보다 더. 이런 뜻이고요. 자, 이제는, 이렇게 주어가 앞에 나온 게 있는가 하면, 이제 주어가 뒤로 빠지는 경우가 있어. 어떻게 하면 또 최상급이 되나? 얘만큼 큰 애가 없어. 또는 얘보다 큰 애가 없어. 이러면 되겠지. 뭐모가 없어. 하려니까, 부정어가 나와야 돼요. So, nobody, do nothing. 아니면, 노 o no 뒤에 어떤 명사를 써요. no boy, no girl, no game, no movie, no book. 이런 식으로 비교할, 명사를 쓰면 되는데, 주어가 어디에 있냐. 요기 핵심이에요. 주어가 뒤에 있습니다. 당연히 원급은 애제해주고 비교급은 대잖아요 그러니까, 비교급이나 원급을 쓰되, 부정어를 앞에 넣는다. 그럼 주어는 뒤로 간다. 그래서, A만큼 뭐뭐한 문은 없다. 또는 A보다 뭐뭐한 문은 없다. 최상급이란. 어, 예문을 보면 금방 이해합니다 시간이 가장 중요한 것이야 이 세상에서 시간을 아껴씁시다. 자, 이거는 그냥 우리가 보통 쓰는 최상급이죠. 그러면 아까 뭐랬지 나머지랑 비교하면 된댔잖아. 시간은 다른 어떤 거보다 중요해. 그래서 비교급 than any other thing 이면 되죠. 네, time is more important than any other thing in the world. 자, 시간은 다른 어떤 거보다 중요합니다. 여기서 thing은 안쓸 수도 있어요. 그러다 쓰려면 things가 아니야. thing. 근데 뭐, 뭐라 그랬지? 예. 주어, time. 내가 비교하는 최상급으로 표현하고자 하는 것은 뒤로 빼고 앞에 명, 부정어를 넣으면 됐어요. 사람이 아니라 사물이니까 nothing. In the world is as important as time. There s nothing in the world more important than time. 원급 또는 비교급을 활용한 거니까. 예. 자, 시간만큼 중요한 건 없다, 이 세상에. 시간보다 중요한 건 없다. 자, 이렇게 해서 최상급 표현하는 용어는 꼭 우리가 많이 연습도 해보고요. 기억을 해둡시다.